자, 오늘 뉴스장터는요, 어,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훈훈한 소식, 따뜻한 소식을 좀 전해보려고 해요. 따뜻하고 훈훈한 소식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장면이거든요. 이게 엊그저께죠. 지난 사일에 서울에 이제 폭설이 내릴 때 임영웅이 이렇게 패딩과 추리닝을 입고 나와서 직접 이렇게 눈을 치우는 모습이 지금 화제가 되고 있어요. 여기가 이제 그 소속사인 물고기 뮤직 사무실 앞이라고 해요. 여기서 이제 눈을 치우는 모습의 이 영상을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이제 화제가 되고 있는데, 이, 이 내용을 각 언론이 보도를 쏟아냈었어요. 인터넷 신문이나 이런 데서 이제 언론 보도를 했고, 그리고 방송에서도 보도를 쏟아냈는데, 이렇게 보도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것이 주는, 그러니까 말하자면 직접 자기 집 앞에 눈을 치우는 이 임영웅의 모습이 이 사회에 던져주는 그런 긍정적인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언론이 보도를 쏟아낸 거예요. 그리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요, 이 모습에서 많은 팬이나, 어, 이 시민들이 이 친근감을 느끼는 거예요. 지금 임영웅은 전국 투어 콘서트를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특히 이제 서울 공연 같은 경우는 마지막 공연을 티빙을 통해서 생중계를 해서 지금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는데, 어, 이 티빙 생중계 같은 경우는, 음, 공연 시간이 세 시간 삼십 분 동안에 웅장한 무대, 그리고 화려한 그런 어떤 조명 같은 데서 아티스트로서의 어, 뛰어난 어떤 가창력을 보여주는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그런 화려한 모습의 아티스트 임영웅이 있는가 하면요, 무대에 내려오면요, 우리 집, 우리 집 옆집에 있는 총각 같은 모습, 그리고 이렇게 선행을 하는 따뜻한 총각의 모습, 우리 아들의 모습, 우리의 오빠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이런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것이 화제가 되고 있고, 화제가 됨에 따라서 각종 언론이 보도를 쏟아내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인스타그램에 올라와 있거든요. 여기 보면요, 이렇습니다. 제, 제설작전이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눈이 펑펑 내리는 가운데 이렇게 제설 작업을 하면서, 자, 볼게요. 요렇습니다. 제설도 작전이다. 내 집 앞 눈은 내가 치우자 라고 하면서 마지막에는 자, 이렇게 머리 위에 눈이 쌓이자, 기억하시죠? 케이비에스의 그 박대기 기자가 이제 그 리포트 했을 때, 눈이 왔을 때 리포트하는 그런 모습이 그때 화제가 돼서 이렇게 패러디하는 그런 모습으로 너무너무 친근감을 주는 거예요. 패딩과 이 추리닝 모습, 이웃집 총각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이 콘서트에서 화려한 임영웅의 아티스트로서의 모습과 반대적이지만은 친근감을 주는 이런 모습이 지금 화제가 되고 있고, 이런 내 집 앞 내가 눈 치우는 그런 이런, 어, 행동이 사회에 긍정적인 메시지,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된다. 지금 서울시가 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모든 시민들이 이렇게 나서서 눈이 왔을 때 내 집 앞에 눈을 내가 치운다면은요, 서울시 입장에서는 제설 작업 절반은 하는 거예요. 길거리 빼놓고는 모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언론 보도가 쏟아졌는데, 또 그리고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진정한 스타의 모습이에요. 이게 전에는요, 스타들이나 가수들, 아티스트들은요, 무대 위에서 스크린에서 모든 것을 보여주는 것으로 스타의 역할을 다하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탤런트들은 브라운관이나 티비를 통해서, 그리고 가수들은 콘서트나 이런, 어, 이제 방송을 통해서 자신의 가수로서의 능력을 보여주고 팬들과 함께 이렇게 공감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요즘의 스타들은요, 이런 인간적인 증명, 말하자면은 뛰어난 인성을 갖지 않으면 이 인기를 지속하기가 어려워요. 요즘의 스타상이 이런 거예요. 무대 위에서는 화려하고 뛰어난 아티스트로 모습을 보여주지만 무대에 내려오면요, 우리 이웃집의 총각 같은 친구 같은 느낌을 주는 그런, 음, 인성을 가져야, 그래야, 어, 인기를 지속할 수 있고 더 확대시킬 수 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 언론 보도를 보면요, 난리예요. 여기 보면요, 대한민국의 언론은 다 이 내용을 보도를 했어요. 여기 보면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비엔은 내 집 앞 눈은 내가 치운다. 임영웅의 훈훈한 제설 작전. 매일경제는 폭설에 삽든 임영웅, 내 집 앞 눈은 내가 치우자. 동아일보도 보도를 했습니다. 파이낸셜 뉴스도 보도하고 와이티엔도 보도를 했는데 제설도 작전이다. 이게 이 멘트가요, 임영웅이 백골부대 출신이지 않습니까? 백골부대에 눈 왔을 때 눈 치우면서 하는 그런, 음, 멘트라고 그래요. 제설도 작전이다. 삽 들고 나타난 임영웅, 폭설 직접 치웠다. 뉴스원도 보도를 했고요. 스포츠조선도 보도했고 에스비에스 연예뉴스도 보도를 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어, 텐아시아 임영웅 백골부대 디엔에이 어디 안 간다. 이렇게 백골부대 구호라고 그래요. 폭설 속에 예비역의 능력을 발휘했다. <laughs> 텐아시아는 이런 제목으로 보도를 했고요. 매일경제도 보도를 했고요. 한국경제도 보도를 했고, 뉴스엔 그리고 스타뉴스, 그리고 엠비씨 연예, 스포츠 동아, 머니에스, 뭐 말할 것 모든 대한민국 언론이 이 내용을 보도를 한 것은 이 행동이, 이 눈치 우는 모습이 사회에 던져주는 긍정적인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뿐만 아니에요. 여기 보면요, 티제이비도 보도를 했고 방송도 보도를 쏟아냈어요. 여기 보면요, 와이티엔이 보도를 했는가 하면은 엠비엔도 보도를 했고, 그리고 채널에이, 제이티비씨 다 보도를 했어요. 그만큼 임영웅의 눈치우기 이 행동이 모든 사람이 좀 따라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메시지를 갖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이 장면이 나오니까 여러분 기억하시나 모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인가 일월에 올림픽대로에서 교통사고가 났는데 거길 지나가다가 직접 내려서 이 환자를 직접 심폐소생술해서 생명을 구하는 그런 뉴스가 있지 않았습니까? 이 뉴스가 소환이 되는 거예요. 이 뉴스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봤는데, 자, 이겁니다. 이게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삼일에 보도한 건데, 어, 사건은 이십일일 올림픽대로에서 교통사고 현장을 최초로 신고를 했다는 거예요. 사고가 나서 이 운전자가 쓰러져 있는 모습을 보고 임영웅이 그 옆에를 지나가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서행을 하면서. 임영웅은 옆에 차를 세웠어요. 내렸어요. 이 쓰러지는 그 운전자를 끌어냅니다. 심폐소생술을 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입던 그 코트를 덮어줘요. 그리고 일일구에 신고해요. 이런 선행이 다시 소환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영웅이 이렇게 눈을 치우는 이런 모습이 그냥 일시적인 모습이 아니에요. 이게 태생적으로 디엔에이적으로 이런 일을 잡아 나도 모르게 했다는 거 아니에요. 이때도. 자, 이것도 보도를 쏟아냈었어요. 그때 보면요. 진짜 히어로다. 임영웅이 곧 교통사고 현장에서 위급한 환자의 목숨을 구했다. 미주 한국일보에도 이렇게 보도를 했고, 파이낸셜 뉴스도 위급상황에 나도 모르게 이게 뛰어나가게 된다. 이게 임영웅입니다. 이게 진정한 스타입니다. 스타는 무대 위에서, 브라운관에서, 스크린에서의 모습만이 스타가 아니고 이 스크린이나 방송이나 무대에 내려왔을 때 인간 그 인성이 훈훈해야지 진정한 스타다. 슈퍼스타다. 그래야 그 스타의 인기가 지속하고 더욱더 확대되는데, 이런 이게 일시적으로 충동적으로 있는 것이 아니에요. 본인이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에도 올림픽대로에 사고난 현장을 지나가다가 나도 모르게 이걸 그냥 지나치면 안 되겠다고 생각해서 쓰러진 환자를 목숨을 구해주는 것이 임영웅의, 이때도 엄청나게 보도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영웅시대 여러분들은 임영웅을 따르는 거예요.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을 따르는데, 임영웅은 이것뿐만 아니에요. 여기 보면요, 이게 올해 삼월에 보도한 건데 산불 피해 지-, 지원을 위해서 영웅시대 이름으로 사억을 기부했는데 누적 기부금이 이십일억이라는 거예요. 이게 삼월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 또 기부를 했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임영웅의 행동 하나하나가 이 사회의 선행을 이끄는 거예요. 선행을 확산시키는데 임영웅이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게 말하자면 이런 겁니다. 이렇게 눈 치우기를 자발적으로 내 집 앞에 눈을 치운다면은 이런 것들이 전파되면은 사회가 훈훈해지는 거예요. 따뜻해지는 거예요. 서울시 입장에서는 제설자가 반을 하는 거예요. 자발적으로 이렇게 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각 언론이 보도를 쏟아낸 거예요. 자, 이렇게 이런 모습이 있으니까 이게 소환이 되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있었던 올림픽대로에서 교통사고 위급 환자를 심폐소생술로 이렇게 생명을 구해내는, 교통사고 현장에서 생명을 살렸다라고 하는 이런 행동이 소환이 되는 거예요. 임영웅은 이런 인성을 갖고 있는 아티스트예요. 지금 전국 투어를 하고 이것이 이제 티빙을 통해서 생중계가 돼서 전 국민들이 화려한 임영웅의 모습을 봤지만 무대에 내려오면은 임영웅의 모습은 요런 모습입니다. 요즘의 스타상이 바로 이런 모습이다. 무대 위에서의 아티스트로서의 모습과 무대에 내려오면 인간, 이웃집의 우리의 이웃의 총각, 동생, 오빠 같은 이런 모습이 진정한 스타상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부분을 좀 정리 해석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